안녕하세요, 레슬링 팬 여러분. 주말에도 빠르게 전해드리는 레닷튜브 뉴스입니다. 오늘도 WWE 최신 이슈 놓치지 말고 함께 보시죠. WWE 새터데이 나이트 메인 이벤트 대진표가 업데이트됐습니다. 군터와 골드버그의 월드 헤비웨이트 타이틀전, 엘에이 나이트와 세스 롤린스의 싱글 매치, 그리고 드류 맥킨타이어와 랜디 오턴의 경기가 새롭게 확정되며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트리플 H가 칠월 사일 독립기념일을 맞아 에스엔에스에 특별 영상을 게시했는데요. WWE 스맥다운에서도 송출된 이 영상은 전통적인 미국 테마를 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일부 팬들은 다른 기념일엔 왜 게시물이 없냐는 비판을 제기하며 더블유더블유이의 선택적 기념 방식에 아쉬움을 드러냈습니다. 오랜 기간 WWE 티비에 나오지 않았던 타미나 스누카가 여전히 더블유더블유이와 계약 상태라는 소식도 전해졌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후 경기에는 나서지 않았지만 내부 로스터에는 이름이 남아있다고 하네요. 차보 게레로가 WWE 엑스에이에이에이 월즈 콜라이드 이벤트에 출전했는데 이번 출연이 단발성이 아닐 가능성이 제기되며 더블유더블유이와 다시 함께할 수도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에릭 비숍은 과거 nWo 침공 각본을 강화하기 위해 자신이 비행기 사고로 위장해 사망하는 스토리를 기획했었다는 사실을 공개해 화제가 됐습니다. 하지만 법적 리스크로 인해 이 계획은 무산되었다고 합니다. AEW의 토니 칸 사장은 호주와 멕시코 흥행 성공 이후 앞으로도 AEW 이벤트를 새로운 지역으로 확대 개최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WWE 슈퍼스타 제이콥 파투가 리키시와 함께한 신곡 헐로를 발매하며 음악 활동도 시작했습니다.
Minor setbacks for major comebacks, you hear me? Hear me? Hello, hello. All toxins in my blood to get through the
링 밖에서의 새로운 도전이 기대됩니다. 카멜로 헤이즈와 켈라니 조던이 공식적으로 약혼을 발표해 팬들에게 기쁜 소식을 전했습니다. 에스엔에스에는 어떤 삶에서도 예라고 말할 거예요 라는 달콤한 글과 함께 사진도 올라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는 팔월 이일과 삼일 메트라이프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WWE 섬머슬램 이천이십오의 공식 홍보 포스터가 공개되었습니다. 올해 여름도 뜨거운 경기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도 레닷튜브 WWE·AEW 뉴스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주말 편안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